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입니다. 오늘은 버거킹에서 신제품이 나와서 신제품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치즈렐라 와퍼. 요게 쇠고기 패티고 위에 치즈가 든 패티 같은데요. 모짜렐라 치즈가 통째로 치즈렐라. 이거 타사 브랜드에도 요런 햄버거가 몇 번 있었죠. 그래서 맛은 대충 예상되긴 하는데 그래도 버거킹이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비교를 위해서 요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새우, 통새우 와퍼고요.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 옆에 놔뒀고 통으로 오네요. 요게 고급 버전만 보통 통을 주던데 아니면 신제품이라 줬나? 자, 크기가 묵직합니다. 역시 이 종류 중에 조금 비싼 편이라서 그런지 자, 비교를 위해서 이거는 통새우 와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고요. 통으로 왔네요. 요게 가격이 좀 비싸서 그런지 아니면 새로 나와서 그런지 아무튼 통으로 가져왔네요. 통이 들어와서 오, 크기가 높이도 여기 이게 더 높고요. 묵직합니다. 오. 자, 이 녀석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을 한번 열었는데요. 와, 크기가 일반 와퍼 크기겠는데 딱 첫눈에 보니까 이 와퍼보다 더 큰 느낌, 약간 압도하는 크기가 있습니다. 갑자기 문자가 왔네요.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 신제품이라서 그런지 뭐가 두께도 있고 뭐가 좀 많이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양상추에 마요네즈, 그리고 토마토랑 소스가 뿌려져 있고, 이게 무슨 소스일까? 매콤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입맛으로는. 그래야 치즈의 그 느끼함을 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요게 치즈 패티 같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에 나온 것처럼 베이컨이 있네요. 베이컨이 두 장인 것 같네요. 두 장인데 뭔가 좀 빈약한 베이컨, 그리고 밑에 쇠고기 패티, 쇠고기 패티까지, 양파 있고, 얼추 그림이랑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자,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두께가 상당합니다. 통새우 버거가 와퍼가 옆에 있는데 통새우 와퍼하고는 확실히 패티가 요 하나 더 들어서 그런지 두툼합니다. 그리고 소스는 살짝 찍어봤는데 약간 매콤한 맛이 나고요. 자, 조금 먹어봤는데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소스를 좀 몇 개 꺼내놨습니다. 야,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는데 이 가격에 비해서 뭔가 소스도 좀 부족하고요. 그리고 이 베이컨도 큰 게 아니고 좀 작은 게 들었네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는 전혀 늘어나지 않네요. 이건 뭐 금방 해서 먹어야지 늘어나겠죠. 그래도 치즈 씹는 맛은 나네요. 약간 쫀득쫀득한 게. 이게 여기 체인점만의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소스를 좀 더 뿌려줬으면 하네요. 먹다 보니까 한쪽에만 소스가 약간 있어서 좀 아쉽네요. 물론 평은 먹을만하다, 맛있다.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소스 부족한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칠리 소스나 케찹, 마요네즈, 아니면은 타바스코 핫소스 요런 거 뿌려 먹거든요. 집에서는. 일단 맛은 괜찮습니다. 근데 가성비가 이게 햄버거만 하면은 9,800원, 그리고 세트로 하면은 10,800원인가? 그 가격 치고는 좀 신경을 좀 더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버거킹에서 나온 신제품 치즈렐라 와퍼 후기를 한번 찍어봤고요. 자, 신제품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드셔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자, 건강하시고요. 세계정복보이였습니다.